오늘은 굴전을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먼저 해감된 굴과 부침가루를 준비합니다. 굴 하나를 집어서 부침가루에 골고루 묻혀주세요. 그리고 부침가루가 뭉치지 않도록 털어주세요. 자, 이렇게 다 했으면 이번엔 계란을 준비할 겁니다. 계란 두 개를 준비를 했고요. 계란을 깨트려 주세요. 계란이 담겨지면 이제 노른자와 흰자가 잘 섞이도록 골고루 섞어주세요. 따로 소금 간은 하지 않았습니다. 마지막에 양념간장으로 콕 찍어서 먹을 거거든요. 자, 이제 기름을 두른 후라이팬에 부침가루를 묻힌 굴을 계란옷을 입혀서 후라이팬에 올려주세요. 자, 약불에 노릇노릇 익혀줍니다. 앞뒤로 잘 익어가는 굴전입니다. 자, 이제 완성되었어요. 그러면 이번엔 같이 먹을 간장, 간장 양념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저희 집에 있는 국간장 두 스푼, 어른 수저 기준입니다. 식초 한 스푼 넣고 잘 섞어주시고요. 마무리는 깨 솔솔 뿌려줬습니다. 짜잔! 굴전 완성!
그럼 이제 한번 먹어봐야 되겠죠? 노릇노릇 잘 익은 굴전 하나를 집어서 간장에 콕 찍어 먹으면 별미 반찬이 된답니다. 음. 오늘은 굴전과 함께 맛있는 식사 어떠세요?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